Lumos. I solemnly swear that I am up to no good.
오늘따라 머리가 말을 안 듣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새캐맨더입니다. 어, 한번 요번에도 얼른 카메라를 또 켜봤습니다. 어, 유튜브나 틱톡 같은 거를 통해서 이제 앵무새를 키우는 사람들을 많이 보게 되고, 요즘은 또 앵무새 키우는 사람들이 점점 늘고 있잖아요. 그런데 앵무새 특유의 특징들 때문에 이제 입양이 선뜻 쉽지 않은 사람들이 분명히 또 계십니다. 근데 이 앵무새들의 단점을 완전히 제거한 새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인한테는 더더욱 안성맞춤인 듯한 새가 있어요. 그게 바로 비둘기입니다. 한국인한테 비둘기라는 동물이 안성맞춤인 이유, 비둘기를 키우면 뭐가 좋은지에 대해서 전문가인 제가 직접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반려동물을 반려동물로서의 특성을 분석하고자 할 때 무시할 수 없고 가장 첫 번째로 보는 게 아무래도 이제 외모적인 특성이잖아요. 아무리 키우는 게 쉬운 최고의 반려동물이라고 할지라도 비주얼이 별로면 호불호가 갈리거나 인기가 별로 없단 말이야. 대표적으로 뱀이 그런 동물이죠. 정말 키우기 쉽다 못해 귀찮은 요소도 별로 없을 정도의 정말 최고의 동물이에요. 저도 키워보면서 그런 생각을 하는데, 아무튼 이런 뱀의 비주얼이나 생태 같은 거를 너무 징그러워해서 안 키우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우리는 보통 비둘기라는 새 하면은 이제 길바닥에서 보이는 그런 흰, 회색 바탕의 칙칙한 비주얼의 새들을 주로 봐서 그렇지, 비둘기, 특히 이 집비둘기란 새가 사람이 개량을 한 품종이기 때문에 비주얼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물론 유전자의 한계 때문에 앵무새 수준의 화려함을 가질 수는 없지만요. 근데 비둘기도 비둘기 나름대로의 우아함이나 기품이 느껴지는 비주얼을 당연히 가지고 있고, 앵무새하고 비교되는, 그러니까 앵무새한테는 없는 외적 매력이 있다면 털이 굉장히 풍성해요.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뭔가 몽실몽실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들 중에 되게 구름 같은, 솜사탕 같은 비주얼의 반려동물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비둘기도 나름대로 견주어 볼만한 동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유튜브 밈으로 보는 비둘기들을 보면은 되게 단순무식한 행동을 종종 하는 비둘기들이 있어요. 되게 우스꽝스럽기도 하고. 그래서 비둘기가 굉장히 지능이 낮은 새라고 오해를 많이 하십니다. 근데 실제로 지능으로만 치면은 비둘기들도 지능이 아주 높은 똑똑한 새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실제로 비둘기는 지능이 굉장히 높은 새예요. 지능으로만 치면 앵무새랑 다를 게 없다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실제로 주인도 알아보고 사람도 잘 따르고 막 주인한테 애교도 피우고 그럴 줄 아는 새인데, 여기서 조금 자세하게 지식을 설명을 해보자면 각자의 지능에 대해서 탁월한 분야가 조금 달라요. 무슨 말이냐면 앵무새의 경우에는 문제 해결, 도구 사용 능력 같은 쪽으로 이제 발달이 되어 있다면, 비둘기의 경우에는 장기 기억, 공간 지각 능력 쪽으로 발달이 많이 됐어요.
근데 이게 앵무새랑 비둘기가 신체적 구조, 생태적 구조가 다르기 때문에 생긴 결과라서 때문에 앵무새랑 비둘기를 두고 누가 더 똑똑하냐라는 걸 따지는 것도 되게 좀 유치한 것 같다. 그러니까 주인도 알아보고 사람도 따를 줄 알고 애교도 부릴 줄 알고 이런 정도의 지능을 가진 동물이 비둘기다라는 거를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비둘기 키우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이 비둘기들이 어, 앵무새처럼 이렇게 비글스러운 느낌이 별로 없어요. 비교적 많이 차분하고 또 조용합니다. 때문에 앵무새들 보다가 비둘기 보면은 애들이 되게 도도해요. 자기 아쉬울 때만 주인한테 오는 개체도 있고 막 그래. 그러니까 옛날부터 앵무새가 막 강아지랑 고양이랑 합친 듯한 새라고 막 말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왜 그렇게 말을 하냐면 새를 잘 몰라서 그러는 거야. 솔직히 앵무새는 강아지나 고양이에 비유할 만한 새가 절대 아니에요. 굳이 따지자면 차라리 비둘기가 그 비유에 더 적합한 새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앵무새 키우시는 분들 보면 그런 거 많이 볼 수 있죠. 물건 파괴하는 거. 이게 이제 앵무새들이 몸이 유연하기도 하고 발을 또 잘 쓰니까 여기저기 올라타거나 매달리는 걸 너무 잘하고, 또 이런 단단한 부리가 크게 크고 굽어있고 또 턱힘도 세니까 벽지를 계속 찢기도 하고 어떤 물건을 막 씹어서 망가뜨리거나 이런 행동들 많이 볼 수 있어요. 근데 비둘기는 일단 부리가 되게 말랑말랑하고요. 그리고 턱힘이 그렇게 센 동물도 아니고, 그리고 음식을 이렇게 콕콕 쪼아서 통째로 삼켜먹는 동물이기 때문에 물건을 부수거나 까는 등의 행동을 할 필요가 일절 없어요. 때문에 비둘기를 키우게 되면은 집안 가구나 벽지 등이 상할 일이 일절 없습니다. 그리고 비둘기 울음소리 실제로 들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비둘기 울음소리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앵무새들은 종마다 천차만별일지는 모르겠으나 그냥 기본적으로 시끄러운 동물이잖아요. 이 앵무새 울음소리를 데시벨로 환산을 했을 때 소형 앵무가 보통 칠십에서 팔십 데시벨 정도 한다고 하고, 썬코뉴어나 대형 앵무류들은 울음소리가 그냥 백 데시벨이 그냥 넘죠. 보통 백이십 데시벨 이러더라고. 아무튼 이렇게 앵무새들은 울음소리가 크기 때문에 초보자고 나발이고 키우기가 쉽지 않아요. 왜냐면 그 소음 때문에 이웃들한테 피해를 줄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내가 힘들 수도 있고. 근데 반면에 비둘기 울음소리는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보통 사십오에서 오십 데시벨 정도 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일반적으로 대화하는 소리보다 조금 더 조용한 소리예요. 그래서 불쾌감이 확실히 적습니다. 여담으로 칠십 데시벨 이하의 소리는 청력 건강에도 안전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적어도 불쾌한 소리는 아니라는 거겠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둘기의 좋은 점이 또 뭐가 있냐면 추위에 되게 강합니다. 비둘기를 실제로 만져보면 알 수 있지만 앵무새보다 털숱이 엄청 많습니다. 덩치 대비해서. 그래서 앵무새보다 추위에 훨씬 강합니다. 그래서 겨울에도 아무렇지 않게 사육이나 산책을 그냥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서 만약에 영양관리까지 잘해준다. 그럼 감기 걸릴 일은 일절 없다고 봐도 무방해요.
아무튼 오늘의 내용을 정리를 하자면 비둘기도 어디 가서 빠지지 않을 정도의 예쁜 외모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의외로 똑똑하고 사람을 되게 잘 따르고, 성격 자체가 차분해서 사고를 치는 것도 많지 않고, 울음소리가 조용해서 이렇게 시끄러운 걸로 짜증날 일도 없고, 그리고 추위에 강해서 겨울에도 네, 건강관리하는 게 어렵지 않다. 이러한 장점들이 비둘기에겐 있다. 특히나 가성비를 중시하는 한국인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멋진 반려동물이다 라는 거를 정말 이 조류 전문가가 직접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